내가 주인공! 짠! 놀랬죠? 네, 내가 주인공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어서 그 만화 속의 주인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직접 한번 얘기를 해보는 겁니다. 자, 이제 오전에 티미하고 진수가 만났어요. 먼저 티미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Good morning, 진수라고 얘기를 하니까 여러분이 이제 진수가 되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안녕, 티미라고 인사를 해야 되겠죠. 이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자, 티미가 한번 뭐라고 얘기하는지 읽어주실래요?
Good. Oh, I'm Timmy? Good morning, Jinsu.
Good morning, 진수. 이렇게 인사를 했죠. 자, 이러면 여러분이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되죠? 시간을 조금만 드릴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정답은 뭘까요? <laughs> Good morning, 진수 했으니까 정답은
Good morning, Timmy.
Good morning, 티미. 그것이 정답이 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했겠죠? 네, 요거 저 연습할 때 이게 참 중요해요. 어떤 게 중요하냐면은 여러분이 직접 주인공이 돼가지고 내가 저 자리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막 악수하는 시늉도 하고 그 만화 속의 주인공이 돼서 그 상황 속에 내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요. 오후에 만났어요. 오후에 만나면은 이것도 조심해야 되는 거 있죠. 오후에 만났을 때 나누는 인사. 자, 티미가 먼저 얘기를 합니다. Good afternoon, 미니. 미니야, 안녕 하고 인사를 하죠. 티미가 얘기를 하는 것을 you 티미 얘기야.
Okay. Good afternoon, Minhee.
Good afternoon, 미니 라고 티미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미니의 입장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는 것이 옳을까요? 자, 정답은
Good afternoon, Timmy.
Good afternoon, Timmy. 여러분 맞았으면은 우리 박수를 한번 같이 칩시다.
All right. Good job.
예, 아유, 잘했습니다. 네, 이거 쉽죠? 네, 어렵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야, 그 영어 배운 지 얼마 안 됐는데 선생님하고 지금 한 시간도 아직 공부 안 했어요. 그랬는데 이야, 그거 다 맞추네. 대단하네요. 자, 이제 세 번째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 야, 이거 저녁에 헤어질 때 쓰는 말이구나. 아빠가 인사를 합니다. Good night, Timmy. 티미야, 잘 자라. 하고 얘기를 하죠, 아빠가. Good night, Timmy. 자, 요랬을 때 여러분은 안녕히 주무세요, 아빠. 요 말을 영어로 요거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야, 어떻게 했습니까?
The answer is good night, Dad.
Good night, Dad. 아빠 안녕히 주무세요. 이렇게 인사를 하면 됩니다. 이거 저녁에 헤어질 때는 반드시 good night, Dad 이렇게 해요. 사람 이름을 넣어주면 돼요. Good night이 안녕히 주무세요. 그런 말입니다. 저녁에 헤어질 때 쓸 수 있는 말이죠. 자, 이제 내가 주인공 마지막 문제입니다. 길거리에서 만난 두 친구가 있습니다. 티미하고 민수가 지금 만났나요? 자, 두 명이 지금 만났어요. 티미가 먼저 물어봅니다. How are you, 민수? 민수야, 잘 지내니? 너는 어때? 하고 물어보는데 이랬을 때 민수의 입장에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옳을까요? 시간 다 됐네요. 자, how are you? 하고 물었을 때 대답은 뭐죠?
Fine, thank you. And you?
Fine, thank you. And you? 나는 잘 지내. 고마워. 너는 어때? 하는 것이 요게 정답이 됩니다. 야, 이거 어려운 건데 여러분 지금 제대로 다 했는지 모르겠네요. 선생님 조금 걱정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아침에 만났을 때 나누는 인사는 good morning.
Good morning.
오후에 만났을 때 나누는 인사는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그 다음에 저녁 때 만났을 때 나누는 인사는 good evening.
Good evening.
그리고 헤어질 때 나누는 인사는 good night. 요 밤에 헤어질 때 나누는 인사죠.
Good night.
그리고 상대방의 안부를 묻는 말, 너는 잘 지내니? How are you?
How are you?
How are you?
How are you?
그리고 요거에 대한 대답은 fine, thank you, and you?
Fine, thank you. And you?
Fine, thank you, and you?
Fine, thank you. And you?
Thank you라는 말을 줄이면은 thanks.
Thanks.
이렇게도 되죠. Fine, thank you, and you?
Fine, thank you. And you?
Fine, thanks.
Fine, thanks.
요거 다 외워두세요. 뭐 어렵지도 않은데요. 뭐 여러분 시간 날 때마다 듣고 또 듣고 노래도 같이 따라하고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그 다음 알파벳 순서에 따라서 점들을 이어보세요 하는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알파벳 A부터 Z까지 전부 다 알 줄 알죠? 그 점을 갖다 이렇게 쭉 연결을 해보면은 아주 재밌는 그런 그림이 그려집니다. 요거요, 엄마하고 또 아빠도 좀 졸르세요. 아유, 아빠 일만 너무나 열심히 하지 말고 너가 공부하는데 같이 좀 한번 해봐요, 아빠. <laughs> 그 말이죠. 점들을 예쁘게 한번 이어보시고요. 또 시간 남은 색깔도 한번 칠해보시고요.